자, 그러면 숨바꼭질 하는데요.
아껴서 좀
어, 예, 실용 게임이 안 되더라고요.
조영서!
예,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준이 데이터 없다니까. 어? 조용히
게임사가 무료고요. 패요. 어. 그리고 레벨이 칠십칠입니다.
어차피 끊긴다며.
어, 숨은데, 소파? 어, 소파면, 아, 레벨,
이거 맞아?
메말라.
잠시만 한번 진짜. 어, 여기, 여기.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바다 보자.
여기 소파가 있었죠? 헷갈려서 모릅니다. 이렇게 숨으세요.
바다는 모래만.
무엇입니까?
소리 안 게.
어, 얘 뭐예요? 어.
예, 그러니까 자기가 같은 모르겠는데 애들 데리고 그러니까 아,
야, 같이 쓰지 마. 어, 소혜가 몇 명일까요?
아니 그러니까 내
둘, 셋, 넷. 다섯 명이네요, 소혜가요? 어, 이게 돌아다니면 죽일 텐데?
또 가야
이거 맞아?
어, 온다, 온다. 어, 얘는 데려가네?
아우, 나도 내가
어, 지금 잘 숨고 있습니다.
맞아, 안 맞아? 이거 맞아, 마, 안 맞아?
어, 있어, 오지마, 어!
맞아, 맞, 안 맞아, 이거?
어, 아, 예, 살았어요. 어.
해봐.
이거 맞아, 안 맞아? 어떤 거야? 이거야, 이거. 노란색이고. 어떤 거야?
두 번째, 두 번째.
깔끔히 떠는 사람들은
두 번째 이거야?
음.
아니, 아니. 이건 첫 번째잖아.
뭔가 봐.
어, 잠깐만, 이렇게. 자.
하루 종일이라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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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러면, 예. 어, 여기 못 참는데요?
아, 못 찾을 것
어,
저번에 갔던데 거기
같아, 이거.
여기 이 방에 오면 죽일지도 몰라.
해봐, 일단.
아,
거기 어디?
야, 지금 아홉 명 남았어요?
아, 근데 거기는 수영장밖에 없잖아.
어, 여기 변기 있으면 안 될 텐데?
계곡 갔었잖아. 거기 가기 전에 계곡 갔다가.
해줘.
여기가 화장실 가보네?
수영장 있으면.
어. 저는, 이메일이 이런 웬걸입니다.
거기서, 거기서 잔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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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위메이 좋은가 보네.
너무
이 위메이 난 것 같아요.
저번처럼 거기 예약해가지고 수영 예약.
어? 어, 네 명이네? 아까 다섯 명이었는데.
근데 여기 여기 낫다.
그치, 여기는 여기가 나은데 예약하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어, 이, 이 사람 뭡니까?
또
이거 못 사는, 못 사는 몰라, 이거요.
계곡 괜찮았던 것 같아. 그건 아예 거기서 그냥
이게 뭔지 아닌지, 예.
있다가 거기서
야,
아니면 거기는 당일치기로 가는 건 어때?
음,
당일치기 가긴 하잖아.
계곡은?
어.
어, 못 참아요? 어, 세 명이네요, 소매가.
거기서 한 시간 더 걸렸던 것 같은데?
어,
나중에 가면 거기 무슨 거야? 한 시간 거리길래.
그냥 가요, 그냥 가, 어, 그냥 간대요. 어? 왜 안 가, 왜 안 가? 응? 어, 갔어요? 여기 못 사는 거예요. 어, 여덟 명? 아이고, 이거, 뭐, 이거 아무도 수면팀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럼 그만 줄까?
아, 뭐. 일곱 명? 어? 어디 가요, 어디 가요? 그냥 가, 어, 그냥 간다. 자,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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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는 겁니다. 못 찾으면. 여기, 여기, 여기.
좀 옆으로 가서 하자. 이거 햇빛 때문에.
거기 가면은 거기 구경할 거 있을 거야.
이 학교. 와, 이번에 스물세 가수일까요?
약간 별로야.
어, 스물세이다.
이인용 해갖고 사는
얼마인데?
자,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칠만 오천 원.
아, 그래.
칠만 원이야.
이번에 스물가, 어, 이번에 다섯 명입니다.
저거 많이
자기 타면 이제 영주나 누구 한 명 같이 타.
야, 이번에 괜찮죠, 모니터.
아유, 나, 나 하나 비싸다는 게 진짜.
저, 그래서 여기 한번 써봤습니다.
칠만 오천 원.
이거, 이 색상도 괜찮네.
그거 그만 줄까, 그러면?
어, 어.
나 먹는 거 이렇게 사 먹는 건 아깝지 않은데.
세이브 봐야 되는데.
아, 근데 그런데 쓸데없이 타는 건 별로 안 해.
어, 의자, 여기 의자.
그러니까,
여기 의자 있었던 거죠?
무인형을 탄다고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걸 굳이 그게 없어가지고, 나 하나 더 탄다는 걸 효율성이 떨어질 것 같아.
이거 괜찮고요. 어, 얘는 왜 여기 숨었을까요?
나 하나 사만 원이면.
아이고, 죽겠습니다. 어.
넷이 타면 사만 원인데, 나 하나 더 타면 칠만 오천 원 쓸 거 아니야.
왜 여기 숨었을까요? 얘는요? 아, 어, 스위스에 숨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어?
삼만 원 오천 원.
어, 어?
우리 삼만 원이지 밥을 먹자. <laughs>
오, 이 사람 잘 찾나 보네?
하고 저기 그러니까
캐치마인드? 어. 야, 잘 찾나 보다. 어.
시간이 먹고 나가?
어, 막 조심해.
점심을 먹고
어, 아, 죽겠습니다. 아.
오늘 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안 하고
그거 타는 거야?
어, 좋아했다.
노는 게 아니고?
걷는 거야. 근데 이제 물기 있으면 무서우니까 안 하더라고.
왜 어디 갔으면, 아요. 스위스에 오면 제가 올 것 같아요.
옆으로 좀 더 와.
자, 어? 어, 그냥 갔어요?
영주야, 돼? 어?
어, 이렇게 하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어, 그냥 간다, 간다, 간다. 예, 우리, 우리 얘를 조심하고요. 예, 예. 하고 좋겠네. 어, 어? 아, 또 얘예요. 실망인데. 예. 그러면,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숨바꼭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구독 많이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